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아멘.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 교회는 이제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선택한 자, 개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교회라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이제 이렇게 공동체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죠. 그래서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으로 된 자가 모여 있는 곳, 모임, 공동체라고 이해하면 되죠. 그들이 모여 있는 곳을 교회당, 집이죠. 예배당, 예배하는 자들이 모인 집, 예배하는 집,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살아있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한번 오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은 유럽뿐이 아니라 아시아 전체까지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복음을 증거할 때 같이 갔던 형제들과 수많은 고난, 힘든 삶을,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이 굉장히 많죠. 또 오늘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쓸 때는 아주 큰 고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살아있는 소망까지 잃어버린 것 같더라. 그래서 우리는 아예 사형 선고 받은 사람인 줄 알았더라. 어마어마하게 큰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고난이 있을까? 그것은 바로 자기의 능력, 자신의 삶, 자기가 가진 은사, 하나님을 아는 믿음, 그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 이유를 우리가 설명해 보면 이런 겁니다. 바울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는 거잖아요. 바울과 같이 동행했던, 같이 선교 활동을 했던 그들조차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고 증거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 때 그것이 자신의 믿음으로 이해되고 그 능력이 됨을 우리가 순간순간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열심히 했는데 뭐지? 이런 거죠. 살아있는 소망까지 잃어버린 것 같더라. 죽음에 앞뒀다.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선언하는 거예요. 그 너희들이 이 고난을, 내가 겪는 고난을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나를 너희가 측은히 여겨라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결론은 우리가 알기 때문에. 어떤 의미냐? 고린도 교회는 말씀 우리가 이미 알듯이 너무 많은 은사가 있는 성령 충만한 교회였어요. 근데 그들이 지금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이 이러한. 너희들 고린도 교회에 이제 바울파도 있잖아요. 예수파 뭐 다 있더라고요. 베드로, 아볼로 이렇게 있어요. 너희들이 내가 바울 자신이 너희들에게 전한 이 복음에 의해서 너희들은 큰 능력을 받았잖아. 근데 내가 그 능력을 전한 사람인데 내가 이러한 고난을 겪고 있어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조심하라 이런 거죠. 주의하라 이런 거예요. 자, 이제 살펴보는 거예요. 기독교의 신비로움이 있어요. 그거는 세상이 이해 못해요. 하나님 주신 선물로만 이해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믿음인데 기독교의 신비는 뭐냐면 죽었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것을 보여준 게 예수님 십자가 죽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비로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유대인조차들도 미련하게 받고 뭐 다른 일도 다 이상하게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도 이해 못하는 거죠. 더군다나 더 큰 이해가 안 되는 것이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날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인데 죽었기에 살았는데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날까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을 세상 사람은 이해를 못해서 조롱하는 거죠. 도대체 너의 하나님은 어디 있는 거야? 너는 왜 그렇게 사니? 근데요, 왜 고난이 있는가? 왜 바울이 믿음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는데 이러한 생명의 위협을 겪는 고난도 있는 것일까? 그래서 무슨 어떤 의미냐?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가르쳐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런 거잖아요.
아멘.
무슨 얘기냐? 너가 살아있는 거거든. 근데 고난이 있다는 것은 네가 살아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란다라는 거죠. 곧 고난이 유익이다 라는 얘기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많이 하는데, 그 유익이 뭘까? 고난을 겪고 나면 아, 욥처럼 부자 되는구나. 그런 의미가 아니고, 바울은 고난을 당하고 이겨냈지만 결국 목이 잘려 죽거든요. 감옥에 붙잡혀서. 욥처럼 인생도 있지만 바울 같은 인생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고난의 유익이라는 것은 뭐냐면 너는 살아있는 자라는 것을 알게 돼요. 더 철저히 깨닫게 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산 소망을 잃어버린 듯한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다 라고 할 정도의 고난을 대해서 설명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 내가 너희들한테 복음은 너희는 당신들은 살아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는 구원을 받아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라고 그들에게 소망이 살아있음을 증거한 건데, 그것이 확인하는 것, 그것이 반증되는 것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 그래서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예요. 그러므로 산소망을 잃은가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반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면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확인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교회는 살아있는 의인들이 모인 공동체. 그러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고난이 있어도 주님에게로 나아가는 살아있는 교회예요.
아멘.
어떨지라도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죽은 교회가 산소망을 잃어버린 사형을 받은 자들은 어떤 거냐? 자기를 의지하는, 가다가 아유 이게 뭐야 하고 다른 곳으로 방향을 트는 거. 주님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고난의 연속은 유익되는 것, 그것이 더 주님에게 가까이 더 가까이 가게 하는 유익입니다. 그래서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을 받고 나면 잘 될 거가 아니고 고난은 내가 주님에게 가까이 더 가까이 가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그래서 허락하시고 허용하시며 나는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의 의지를 보여주고 너는 분명히 피할 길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생각해보면 그런 거예요. 물살이 거센 곳에 거슬러 헤엄쳐 올라가는 새끼 속살이는 죽지 않아요. 올라가는 거예요. 끝까지 몸부림치. 그러나 둥둥둥 거센 물길에 떠내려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거슬러 헤엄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흐름에 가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흐름에 가는 거니까 떠내려가고 가는 거죠. 죽은 거나 말할 수 있다. 죽었다고. 살아있는 교회는 어떤 거냐? 이 비유를 통해서 이해해 보면 우리가 세상의 거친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서도 주님에게로 방향을 틀고 그 방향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세상의 고난은 나를 자꾸 거꾸로 틀리려고 하는 거예요. 야, 이제 방향을 좀 바꿔. 네 목적을 좀 바꿔. 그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부림치면 하는 거예요. 산 소망을 잃어버린 듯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곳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아멘.
대충대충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죠. 야고보 4장 8절에 분명히 증거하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왜 죄인들, 두 마음 이런 얘기를 자꾸 하면서 깨끗이 하라, 성결하게 하라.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깨끗이 못하고 성결하지 못한 우리가 연약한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고난 속에서도 자신에게 가까이 오는 능력을 그에게 유익되게 베풀어 주는 거죠. 바울도 이 힘겨운 고난을 이겨내고 그는 기꺼이 자신이 목이 잘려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있는 우리 교회, 세상에 내가 살아있다는, 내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살아있다는 소망을 증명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고난 중이라도 어떤 상황일지라도 세상을 향해서 하늘의 산소망을 전하는 살아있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전심을 다해서 축복합니다.
아멘.
힘들고 어렵고 외로운 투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에서, 그러한 투쟁 가운데 하나님은 나를 기꺼이, 아니 더 가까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며 나를 이끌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있는 교회로 승승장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죽었지만 은혜로 또한 살았습니다. 또한 고난의 속에서도 은혜로 살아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살아있음을 하늘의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있는 교회로 슬기롭게, 지혜롭게 나아가 용기 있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오늘도 변함없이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셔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